칠가이 vs 아홉 종의 이탈리안 브레인 Fight! Hello, my name is 칠가이. 이제 여긴 우리가 지배한다. 에네르기 빠 방어막 So 칠 겁나 약함. 너희들 칠라 좀 맞아야겠군요. 여기 텐카이 메리오크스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. 라운드 two Fight! 이번에는 우리가 각성해서 왔지. 가라 우리들의 쫄병! So 칠 반짝이야. 하지만 내가 이차 싫어해도 이런 건 안 돼. 라운드 쓰리. 각성 칠가이 vs 각성 아홉 종의 이탈리안 브레인롯. Fight! 너희들은 그냥 봐주는 것 없이 칠라 한 대씩 맞아야겠군. 여기가 소환. 공격! 헤헤. 제가 먼저 때려줘. 칠. 막장을 내줘. 칠, 칠. 이번에는 칠라 맞고 걸음맞아야겠군요. 칠가이스 win! 이번엔 우리 지지 않을 거야. 쫄병을 더 소환할 거야. 여기 있고 도마뱀도 있지. 칠가이. 넌 뭐야? 나는 이때다 상어만 넣어도 빛의 연기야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